이런 거 보려고 네팔 트레킹 하는구나. 확실히 고도를 올리니까 춥긴 춥네요. 얼른 아침 먹고 오늘도 열심히 부지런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좋다. 국물 맛은 약간 쌀국수 국물 같은데 아침으로 먹기엔 부담 없는 것 같아요. 딱 좋네. 어제 쥐났으니까 스트레칭 확실하게 하고 출발해야지. Good morning. How much is it? 1450? 1950인가? 1450인가? 가봅시다. 어제 여기 있을 때랑 기분이 다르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 울레리에서 고레파니라는 곳까지 이동합니다. 고레파니는 여기서 한 5시간 정도 올라가야 되고 고도는 한 800m 정도 높이더라고요. 왜 힘들어? 나 방금 출발한 거 맞아? 그럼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손이가요, 손이가 고레파니로 손이가요. 오늘은 돌계단이 좀 적었으면 좋겠다. 아, 어제 너무 많아가지고 힘들었는데. 지금 시간이 8시 반. 일단 제가 뭐 포터나 가이드 이런 게 없으니까 가방 무게를 최대한 줄여야 했기 때문에 저는 30리터에 최대한으로 챙겨왔습니다. 30리터에 챙기시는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던데 저는 30리터. 어제 제가 울레리 초입에서 잠을 자서 그런지 올라가도 올라가도 아직은 계속 울레리입니다. 그래도 또 어제 하루 했다고 좀 덜 힘든 것 같기도 하고, 그런지 10분밖에 안 돼서 그런가? 확실히 어제는 저런 설산 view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자꾸 내 자신이 뒤돌아보게 돼. 이렇게 <laughs> 한 번 더 보고 싶고 막. 이렇게 중간중간 돌이 놔져 있는 거는 개인의 집이겠지? 문도 약간 제주도 문처럼 생겼다. 옛날 제주도도 저런 식으로 문이 생겼었다고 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길이 전체적으로 무난무난하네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급경사는 없고 평지로 가다가 계단 한번 있고 평지로 가다가 계단 한번 있고. 안녕 댕댕이. 너는 볕이 좋구나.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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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여기 보시면 Excellent View of 힘출리 이렇게 써있는 거 보니까 저 설산 이름이 힘출리인 것 같아요. 아주 그럴듯했어. 아주 그럴듯한 추측이었어. 맞는 것 같아. 힘출리. 울레리는 지나온 것 같아요. 반탄티 카스키? <laughs> 이름 웃기네. 너 지금 어디야? 나 카스키야 임마. 카스키야. 근데 진짜 중간중간 롯지들이 없었으면 무서웠겠다. 가는 내내 트레킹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왜 나뿐인 거지? 내가 심하게 느리게 걸어서 나한테 추월당할 사람이 없는 건가 그냥? <laughs> 뭔들 어때? 목적지까지만 가면 되지 뭐. 이건 뭐야? Oh yeah. Oh yeah, 돈 주었다. 예. <laughs> 보시다시피 오늘 가는 길은 아주 평탄하네요. 이런 식으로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고. 근데 어쨌든 오늘도 고도를 800m 정도 올리는데 이런 길만 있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에 이런 차가 있다는 소리는 여기까지는 차가 온다는 소리네. Way to 고레파니. 이거 못 보고 지나칠 뻔했네. 못 보고 지나쳤으면 여기 계속 올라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로 가는 거 맞지? 아니, 표지판이 있어도 불안하냐? 이건 뭐야? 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심오하게 생겼네. 나마스테.
Namaste.
아, 고레파니?
Yeah, 고레파니.
아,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모르면 물어물어 가면 돼. 이게 길이지? 길 여기밖에 없는데? 이게 길이 맞겠지? 아까 그 지고 오던 사람들 여기를 어떻게 넘어온 거야? 어, 맞나 보다. 안 물어봤으면 되돌아갔다 이거. 이때까지 봤던 다리 중에 제일 튼튼해 보이네. 좋아, 흔들리지도 않고 진짜 맑다 계곡물. 어제도 그랬지만. 와, 여기는 물소리 살벌하다. 와, 와. 이런 데는 길이 좁아서 여차하면 위험하겠다. 아, 여기가 길이야? 형님 없었으면 못 찾았겠다. 오, 와, 폭포 기가 막히네. 우와, 야, 기똥차다, 기똥차! 으이! 오늘은 이런 숲길이 메인인가봐요. 이런 숲길이 끝나질 않네. 저 형님은 날다람쥐야? 무슨 장화 신고 저렇게 빨리 가? 왜 이렇게 빨라? 쿠마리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2시간만 더 가면 고레파니래요. 이 정도면 점심을 고레파니 가서 먹어도 되겠는데? Hello. Hello. 아직 10시도 안 됐는데 여기서 2시간만 더 가면 되면은 아예 점심을 고레파니 가서 먹어버리자. 가보자. 뭐 하나 마실까? 뭐 하나 마시자. 물 같은 거라. 이제 좀 더 올라왔다고. 여기는 코카가 500이네. 오랜만에 스프라이트 하나 먹자. 양말도 좀 말리고. 어제 빨았는데 다 안 말라가지고. 아, 쉬어도 할 것도 없고 사실 지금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그래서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목적지에 일찍 도착하겠는데 고레파니에 가봅시다. 고레파니 파니 파니 고레파니. 띠용. 그래도 계단 경사긴 한데 어제만큼 가파르진 않아서 괜찮습니다. 물론 숨은 차지만. 이쪽 길은 아니겠지? 이쪽이 맞겠지? 이쪽? 이렇게 올라오다가 한국 한 중고등학생 정도 되는 친구들 만났는데 너무 반갑더라고요. 근데 서로 한국인인가 긴가민가 막 나마스테 안녕 <laughs> 막 이런 느낌. 안녕 마라. 식사 시간이니? 너 남자구나. 너 상남자구나. 어이구야, 나랑 비슷하네. 난게탄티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2430m. 여기 분위기 좋다. 근데 진짜 생각해보면 산 중턱에 이런 마을이 있는 것도 참 신기해. 마라, 같이 가. 데려가. 소인가? 말인가? 소네, 소야. 응. 이렇게 길을 막으면 어떡해. 비켜줘. 덕분에 좀 쉬어갈 수 있겠다. 너네 핑계로 덕분에 좀 쉬어갈 수 있겠어. 김민재, 김영권. 아주 철벽이구만, 철벽이야. 근데 위태위태하게 굳이 글로 끝으로 걸어야 돼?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넷, 다, 8마리. 저 앞에서 이렇게 종을 울리면서 가면 다 따라가나 보다. 그러게 다 따라가네. 야, 맛있게 먹고 우리 고레파니에서 만나자.
이제 고레파니가 30분 남았다고 합니다. 아이고야, 나귀야, 고생한다. 먼저 가. 너무 힘들겠다. 야, 이 가방 몇 킬로일까? 이 나귀들 옆에 눈치 보는 고양이 한 마리. <laughs> 얼마 안 남긴 했는데 이런 거 보면 괜히 세수 한번 하고 싶어지는데. 와, 와, 먹으면 안 되겠지? 시원하니까 먹고 싶네. 아까 30분 남았다는 지역에서 한 10분, 20분 정도 올라왔거든요. 거의 다 온 것 같아. 가보자. 롯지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다 왔다. Welcome to 고레파니 푼힐. 예. Permit을 체크하는 checking point가 있네요. Namaste. Permit checking? 아, 오케이. 어? No, only one. Here. 고레파니에 도착했습니다. 한 4-5시간 걸린다고 했는데 3시간도 안 걸렸어요. 제가 8시 반에 출발했으니까 11시 반이면 진짜 얼마 안 걸렸네. 울레리부터 여기 고레파니까지 길은 엄청 순탄했어요. 물론 트레킹이니까 중간중간 언덕이나 계단이 있긴 했는데 그 정도는 뭐 어제에 비해서는. 야, 너가 고레파니 지키는 수호신이니 혹시? 야, 너 멋있다. 응. 오늘 나의 취침은 어디서 할까요? 저기 저 위에까지 올라갈까 그냥? 저런 데가 view는 더 좋을 거 아니야. 가보자 한번. 마을을 올라왔습니다. 야, 씨, 일로 오길 잘했다. View 미쳤다. 근데 난 어디서 자? 어디가 좋을라나? 와, 우와, <laughs> 와, 여기 롯지에서 잘 보일 것 같은데? Namaste. Do you have a room?
Room?
Yeah.
Yes.
Nice view.
Yes.
<laughs> How much is it?
So you want a normal room or attached bathroom room?
What is different?
Do you want to check?
Oh, yeah.
Okay, let's go.
<laughs>
This one.
Oh.
와, 여기 좋네. 오케이.
Here is attached bathroom. You can take hot shower for 24 hours.
아, really?
Okay. And next one is this one.
And
This is normal room.
How much is it? This room?
This for 500 and that one is for 1000.
4,000? 아, 1,000.
1000. And this one is 500.
화장실 있냐 없냐 차인데.
Want to take hot shower? Then hot shower is free. You have to go upstairs for hot shower.
If I stay here, upstairs hot shower.
Yes.
아, okay.
And washroom is here.
아, okay, okay.
Bathroom.
I want use here.
You want this one? Okay.
How much the Wi-Fi do you have? No.
We have Wi-Fi. Wi-Fi is free.
Free. Oh, it's good.
Yes.
야, 미친 view의 방을 선정받았습니다. 500루피에요, 500루피. 뭐 방이 없을까봐 걱정했는데 trekker들이 그렇게 많진 않나 봐요. 여기도 hot shower 와이파이 free에 500루피라고 합니다. 아주 만족스러워. 아, 생각보다 너무 일찍 올라왔는데. 그리고 제가 오늘 여기까지만 온 이유는 내일 푼힐 전망대 올라가서 일출을 보려고 하는데, 만약에 푼힐이 일몰도 이쁘다는 얘기가 있으면 그냥 오늘 올라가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냥 일몰을 봐버리고, 저는 일출보다는 일몰을 좋아하는 편이어서 일단 좀 정비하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이야, 이야다 이야. Wow. 어제 입었던 건데 아직도 안 말라가지고 어제 빨았는데 안 말랐어요. 뭘 먹을까? 여긴 다시 코카콜라가 250으로 줄었어요. 피자 먹을까? 피자? 토마토 onion 치즈 피자? 신라면이 있는데 600. 신라면은 그럼 이따 저녁에 먹는 걸로 하고 지금은 피자 정도로 해결 보겠습니다. 토마토 onion 치즈 피자. 지금 내가 주인공이 돼야 되는 게 아니라 뒷배경이 주인공이 돼야 되는데. 이야. 오늘 일찍 도착했으니까 밥 먹고 여기 한번 마을도 돌아보고 그렇게 할게요. 한 두세 시쯤 도착할 줄 알았는데 11시 반에 도착해버리네. 오늘의 점심 토마토 onion 치즈 피자가 나왔습니다. 가격은 550루피예요. 5,500원 정도 하는 겁니다. 너 경고하는데? 맛있어라. 제가 산에서 끼니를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산에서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다.
잘 먹었다. 배불러. 여기 마을은 그냥 조용해요. 장갑, 뭐 모자 이런 것도 팔고, 샴푸 이런 것도 다 팔고, 이런 기념품 같은 것도 다 팝니다. 나마스테.
Namaste.
<laughs>
Hello.
너무 귀엽다. 하, 숙소 들어가서 쉬어야겠다. 아, 햇빛에 있으니까 좀 따뜻하네요, 확실히. 안녕, 귀요미. 귀요미 어디가? 에? 들어가서 쉬자. 아, 일몰이나 보러 가자 이따가. 아휴, 잠들었습니다. <laughs> 시간이 벌써 4시가 넘어버렸어요. 사실 지금 올라가도 일몰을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자고 일어나니까 갑자기 힘이 쭉 빠지면서 그냥 내일 일출 보는 걸로 다시 <laughs> 계획을 변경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쉬다가 뒤에 산 좀 구경하고 밥이나 먹겠습니다. 그래도 구름 없어서 일몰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저기는 농구장에서 이렇게 춤을 추시네요. 방에서 들리던 소리가 저기서 나는 거였구나. 전통춤 이런 건가? 말레 다 말랐네. 아주 좋아. 사람 많아졌어. <laughs> 여기도 귀요미 있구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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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위험해 위험해. 그렇지. 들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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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이렇게 귀엽니 너? 와서 자꾸 재롱잔치 하네. 뭐 하는 건데? 어? <laughs> 거기다 그렇게 막 닦아도 돼? 왜? 어디가? 어디가? 재등장. 재등장. 안돼, 또 가? 내 밥인가 혹시? Thank you. 오늘의 저녁입니다. 신라면에 계란 추가. 물론 내가 생각한 계란 비주얼은 아닌데 괜찮아요. 600루피입니다. 600루피. 산에서 먹는 한식의 맛은 어떠할 것인가? 일단 라면 먹고 부족하면 밥도 시키려고요. 어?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아, 이거 밥 시켜야겠는데?
또 왔어? <laughs> 이번에 뭔데? <laughs> 귀여워. 뭔데 이번에? 그래. 일로와. 자, 일로와봐. 일로와봐. 자, 왜? 궁금해 뭐 먹는지? <laughs> 내려갈게. 자, 다시 가? 안녕. 오늘도 이렇게 밥을 먹으면서 하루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한 3시간밖에 트레킹을 안 해서 그렇게 피곤하지도 않고 힘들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코스도 너무 무난했기 때문에 내일은 이제 한 4시 정도에 일어나서 푼힐 전망대 올라가서 일출 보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고레파니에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라면이 너무 맛있어요.